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김다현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미스트롯 오피셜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JTBC 직원이 김다현에게 이런 행동하고 큰 피해를 주을 뻔했으니까 해고당했다. 그 직원은 뭘 했을까? 김다현이 용서해줬지만 JTBC 단호하게 처리했다. 무슨 일이야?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한 JTBC 직원이 김다현에게 나쁜 행동으로 해고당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김다현은 아는 형님을 녹화하는 동안 휴게실 탁자 위에 전화기를 두고 왔습니다. 이를 보고 이 직원은 접근하여 김다현의 폰 비밀번호를 열려 했습니다. 김다현이 비밀번호를 추측하기 쉽기 때문에 그 사람은 김다현의 전화 비밀번호를 열어서 김다현의 개인 메시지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 직원이 나쁜 행동을 하려 했을 때 갑자기 한 메이크업 직원이 방에 들어와 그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 사건을 알게 된 김다현은 매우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건의 심각성을 잘 고려한 JTBC 측은 나쁜 행동으로 이 직원을 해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적인 메시지를 다짓적어 배포되면 김다현은 분명히 큰 손실을 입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이 사람은 아직 자신의 나쁜 행동을 저질렀습니다. 김다현은 충격을 받았지만 김다현이 그 직원에게 용서하기로 결심하고 JTBC 측에게 형량을 낮춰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JTBC 측은 이와 같은 사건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단호하게 처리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미스트롯이 트롯 공주들이 재회했다. 3월 23일 방송된 TV조선 아내의 맛에서는 청학동 김봉곤 훈장과 딸 김다현의 하루가 그려졌다. 이날 김다현은 기상하자마자 아버지 김봉곤을 위해 구수한 트로트 한 가락을 선사해 웃음을 안겼다. 이어 김다현은 김봉곤과 함께 쌀이비지를 하며 트로트부터 랩까지 구사하는 신동 면모를 자랑해 감탄을 유발했다. 무엇보다 이날 청학동엔 김다현의 TV조선 미스트롯이 초등부 친구들인 임서원, 김지율, 황승아가 방문해 반가움을 샀다. 트롯 공주들은 김봉곤 훈장을 위한 두리안부터 김다현의 최애 음식인 매운 불닭라면을 준비하는 센스를 보여줬다. 이어 한옥 궁궐에 들어선 트롯 공주들은 드럼과 가야금 등 다수의 악기는 물론 김다현이 13년간 받은 불후의 명곡 미스트롯이 트로피를 보며 기쁨의 비명을 질렀다.
이와 함께 즉석에서 펼쳐진 김다현의 피아노 연주와 임서원의 기타 메들리가 아맛 멤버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간식으로 매운 불닭 라면을 먹은 트롯 공주들은 김봉곤 훈장이 운전하는 포클레인 소달구지를 타고 나들이를 떠났다.